네, 백육십구 페이지에 필수예제 십 번 들어왔습니다. 십 번. 뭐 천천히 하면 다 할 수 있으니까 역시 같이 한번 해보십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이 있어요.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자, 졸며시며 알파, 베타, 감마. 얘가 세 개 합치면 얼마죠? 네, 삼이죠. 부호 조심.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얼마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얼마죠? 마이너스 이분의 d 일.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일단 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세근으로 한대. 세근으로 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세근으로 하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잘 봐. 어떻게 되냐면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얘네들을 쓰는 거죠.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 전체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알파 플러스 일과 베타 플러스 일이 곱해지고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이 더해지, 곱해지고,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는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x, 그리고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그리고 감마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면 삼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되나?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써볼까요? 요거는 어떻게 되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삼이네. 그러니까 여기 삼이니까 얘는 색깔 좀 바꿔주자. 요만큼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 볼까? 요거는 어떻게 되겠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 얘네들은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일. 얘네들은 감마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 요거 세 개 묶어버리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플러스 두 배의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 얘는 얼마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는 삼이니까 플러스 육 플러스 삼. 그러니까 요만큼은 칠이 나오겠구나. 음, 니네들을 칠이라고 해줄게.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요것도 계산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을 바라보면은 음, 알파 플러스 요거를 어떻게 쓸까? 이거 어차피 다 써버려야 되네. 요건 이렇게 쓰는 게 사실은 얘네들은 어떤 형태를 가져가 주면 더 좋으냐면은 요 마이너스 빼고 계산해 볼게. 마이너스 요거 앞으로 놓고 어, 어떻게 계산해 버리면 좋으냐면 일 플러스 알파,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베타, 그리고 일 플러스 감마 이런 형태로 계산해 주면 되게 좋아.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전체 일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전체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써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여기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쓰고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그러니까 요만큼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요게 마이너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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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봐야지. 그러니까 요만큼 요만큼이 얼마냐면은 삼이란 말이야. 삼. 요게 삼. 요만큼이 삼. 그래서 삼 이렇게 썼으니까 얘 가지고 식을 마무리 하셔야 되겠죠. x의 삼 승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퀄 영. 네, 깨끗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려운 건 아닌데 좀 귀찮아도 여러 번 반복해서 깔끔하게 처리하는 능력을 키워주셔야 돼. 다음 필수예제 십일 번 봅니다. 아, 문제 하나 푸는데 좀 귀찮네. <clears throat> 보십시다. 어, 한근이 일 플러스 i야. 근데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그럼 계수들이 다 실수야. 일, 실수, 마이너스 사, b 이것도 실수. 계수들 전체가 실수인데 어라? 허근이 나왔네. 허근이 나왔다라는 것은 x가 일 플러스 i면 다른 한 근 x는 얼마가 돼? 그렇지. 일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야. 얘를 이쪽으로 넘겨. 내가 좋아하는 방법 알지? 는 i 양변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 이퀄 영이라는 식이 이 안에 있는 것이지요. 이 안에 있다고. 그러니까 이거의 인수가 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잡냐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 봐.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는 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쓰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부호가, 아, 계수가 일이잖아. 그럼 여기 일이면 x, 그 다음에 여기 이네. 그럼 맨 마지막 상수항이 나올 때는 플러스 이분의 b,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서 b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전개해 보는 거야. 짠짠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곱해버립니다. 마이너스, 아니야, 플러스 이분의 bx 제곱. 이거 이렇게 곱하는 거야, 지금. 하나, 둘, 셋 곱했고, 이제 하나, 둘, 셋 곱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bx, 그 다음에 플러스 b 이렇게 써있네. 그럼 얘네들을 다시 정돈하면은 x의 삼 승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 전체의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b 전체의 x 플러스 b. 그러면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사가 되지. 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b는 육이 될 거고, b가 여기가 육이면은 여기는 삼 마이너스, 오, 일이네. 일, 일. 어, 그러면 a 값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a 값도 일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a는 일이고 b는 육. 그래서 결론 a 플러스 b는 칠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해볼만 하죠? 음. 책의 풀이랑은 조금 다른 형태의 풀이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책의 풀이랑 살짝 다르지? 책 풀이도 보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풀이도 같이 봐주시면서 비교해서 공부해 주시기 바라요. 자, 이백육도 바라보겠습니다. 삼 차 방정식 이것의 근이 알파, 베타, 감마래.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얘가 얼마가 된다고? 삼. 그리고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얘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 부호 조심하시면서 움직여줘야죠. 여기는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는 그냥 쓰고 요거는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세근으로 한다라고 써 있으면은 얘는 어떻게 돼? 근 이거 봐. 하나, 둘, 세 개가 근이야. 그러면은 x의 삼 승 마이너스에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감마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알파 베타분의 일 요거 두 개 곱한 거야. 플러스 베타 감마분의 일 요거 두 개 곱한 거야. 플러스 감마 알파 감마 알파분의 일 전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알파 베타 감마분의 일 이퀄 영 이러한 식이 나오겠죠. 그거 가지고 이제 얘를 우리가 또 써보는 거죠. 얘를 어떻게 통분하는 거죠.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어떻게 써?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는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여기 쓰여, 쓰여지는 거 마이너스 일. 어? 그러면 이건 일이 되네. 일. 그래서 얘가 일이 나왔고 이것도 통분해 볼까요? 알파 베타 감마 분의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얘는 마이너스 일분의 알파 베타가 삼. 어 이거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 여기는 마이너스 삼 써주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네. 요거 요만큼이 얼마? 마이너스 일. 그래서 깨끗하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x의 삼 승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백육 괜찮아? 음, 네. 부호만 조심해서 마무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이제 이백칠 또 바라볼게요. 이백칠은 이렇게 되네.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래. 근데 에이비가 유리수야. 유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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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계수 방정식인데 무리수가 근으로 나왔어. 그럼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겠지? 일단 이런 거 내가 어떻게 썼어? x는 일 플러스 루트 이, 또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 그럼 얘 가지고 이 차식을 하나 만들 수 있죠. 어차피 두 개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x 마이너스 일이 루트 이야. 양변 제곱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는데 이 식은 이 안에 있는 거죠. 다시 봐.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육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또, 또, 어, 최고차항. 어, 요거 일이네, 계수가. 그 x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 그럼 상수항이 만들려, 만들어, 여기 상수항 육이 만들어지려면 마이너스 일이면, 그렇죠. 마이너스 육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전개해 봅니다. 짠짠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 얘네들 싸그리 다시 정돈해서 쓰면은 x의 삼 승 마이너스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플러스 육. 자, 볼까요? a가 뭐죠? 음, a 마이너스 팔. 자, 또 b가 뭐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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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얼마죠? 그렇죠. b는 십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아? 네, a가 어, 잠깐만. 아, 근데 그게 아니라 <laughs> 그게 아니라 A, B를 구하라는 게 아니네. 어, 미안해. A, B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문제는 벌써 끝났네. 무슨 말이냐면 이때 나머지 두 근을 구하라고 써 있어. 그러면은 한 근이 이렇게 주어졌으면 다른 한 근은 얘고요. 다른 한 근은 여기서 나오는 거. 그렇죠. x는 육이라는 다른 한 근이 있으니까 얘네 둘을 합쳐버리니까 정답은 얼마가 되냐면 칠 마이너스 루트 이가 답이고요. 어, 나는 그냥 문제를 안 보고 그냥 에이비 구하는 줄 알았어. 어, 미안해. 에이비 구하는 게 아니라 에이비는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건데 구하지, 구할 필요는 없어. 어쨌든 구할 줄은 알아야 되는 거다. 어, 답은 이거야. 답은 괜히 저 멀리까지 갔네. 네, 시험 볼 때 이런 미친 짓 하면 안 돼요. 네.
나는 그냥 정신 놓고 그냥 풀었네. 음. 필요한 것만 찾으시면 끝입니다. 뭘 더 열심히 할 필요 없죠. 다음에 이백팔. 아무 생각 없이 봤어. 자, 두 근이 이거일 때 이번엔 잘 봐야지. 자, 어, 한 근이 뭐야? 이 마이너스 i? 이거 허근 아니야, 허근. 근데 일, a, b, 마이너스 오가 뭐가 되는 거야? 어, 다 실수야. 그러니까 실수계수 방정식에서 허수가 하나, 허근이 하나 나왔어. 그러면 x가 이 마이너스 i면 다른 x는 뭐죠? 그렇죠. 이 플러스 i가 하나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은 우리 이거 가지고 문제를 마무리하면 되죠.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i, 양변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없어지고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다시 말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이퀄 영이라는 근이 있어. 그럼 얘 가지고 쓰는 거죠. 너 잠깐만 일로 와봐. x의 삼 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오는 이 안에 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인수로 잡혀, 잡혀 있어야 돼. 인수로 있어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야. 일. 그러니까 x가 있어야 되고, 어 이거 봐. 이거랑 얘를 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한 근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자, 한 근은 한 근은 이 마이너스 i라고 줬어. 다른 한 근은 이 플러스 i. 다른 한 근은 여기서 나오는 거, 그렇지. x는 일이라는 한 근이 있는 거야. 얘가 뭐가 돼? 얘가 c가 되는 거야. c는 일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얘를 전개를 다시 해봐. x에 짠, 얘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형태로 전개합니다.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이거 합쳐버리면은 x의 삼 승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인데 자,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결국 짠짠짠 a가 얼마이다? 마이너스 오. 그리고 b가 얼마이다? 구. 좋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오 더하기 구 그리고 플러스 일. 정답 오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네. 백육십구 페이지 끝.